전국 교육감들의 취임이 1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에서 돌봄과 급식 확대를 약속했는데, 공약이 실천으로 이어지려면 무엇보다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서진석 기자입니다.
이번 교육감 선거에서 가장 큰 화두 중 하나는 돌봄교실 확대였습니다. 당장 서울이 현재 5시까지인 돌봄교실을 다음 달엔 7시까지, 내년 3월부턴 8시까지로 연장하기로 하는 등 대부분의 지역에서 돌봄교실 확대를 핵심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코로나로 중요성이 부각된 돌봄 기능 강화를 강조해 학부모들의 표심에 호소한 겁니다. 이 같은 공약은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까? 오늘 열린 국회 토론회에선 돌봄의 법적 기반이 마련되지 않은 현실부터 문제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방과 후 돌봄 교실이 10년 넘게 법제화되지 않아 돌봄의 질이 천차만별이란 겁니다.
법적 근거 마련이라든지 제도적 기반을 갖춰야 될 것이고, 그것을 운영하는 인력들, 현재 교육공무직 인력들이 비정규직인데 그분들에 대한 신분적 근거도 마련을 하고 처우와 병행해서 돌봄의 확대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참가자들은 교육복지는 이미 보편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는 양적 확대보다 질적 강화를 고민해야 한다고 진단했습니다. 또 최근 특수교육 대상 아동이 늘어나고 있지만 특수교육 지도사 등 현장의 인력과 예산이 부족하다며 보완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EBS 뉴스 서진석입니다.